다 암 환자입니다. 현재도 지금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삼성의 악행에 너무 극에 달해가지고 정말 저희들의 입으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환우들끼리 서로 모여서 공유를 해서 2018년 2월 달부터 보암모를 결성해서 금감원을 비롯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삼성에서는 뭐 어떠한 규정도 없어요. 7일 입원한 거를 490일 입원했다고 서류를 조작해놓고 증권, 약관 모든 것을 아주 교묘하게 속여놨어요. 그리고 증권의 모든 것이 애매모호하다고 얘기하는데 절대 애매모호한 게 아니거든요. 증권도 정확하고 약관도 정확한데 무조건 내부 규정상 주지를 못하겠대요. 보험금을. 암 환자가 되고 보니 그냥 의료보험이 적용이 돼서 항암제를 맞으면 가격이 얼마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안 되는 항암제들이 더 많아요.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되는데 그거를 안 맞으면 저희들은 죽습니다. 죽는 게 두려운 거는 아니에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안간힘을 쓰려고 살아보려고 하는데 삼성생명이라는 솔직히 우리나라의 제일 큰 기업을 믿고 저희가 보험을 가입했는데 정작 탈 때 보니까는 절대 주지를 않아요. 어떠한 이유도 필요 없이 무조건 안 줘요. 너무나 이 사실이 암 환자가 안 계시는 분들은 아마 잘 저희들의 그 상황을 모르지만 정말 암 환자들 너무너무 힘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삼성생명 앞에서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220일이 넘도록 릴레이 집회를 하고 있는데 저희 공동대표를 집시법 위반으로 삼성생명에서 일방적으로 고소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프라자를 들어가서 면담을 요구했더니 어느 누구 하나 면담에 응해주지를 않아요. 그래서 점거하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30여 명이 있었는데 차츰차츰 심장에 물이 차고 매일같이 구급차가 와서 환자들을 한 명씩 응급실로 이송해 나가고 지금은 6명이 남았습니다. 아까도 조성아 위원장님이 잠깐 발언을 해주셨지만 음식물을 들여보내지를 않아가지고 화장실에 뜨거운 물을 받아서 햇반을 거기다 이렇게 까꾸로 들고 그 밥을 환자들이 먹으면서 컵라면으로 끼워서 지금까지 오기를 120일이 가까웁니다. 지금도 오늘 아침에도 단톡방에 올라왔더군요. 한 환자가 지금 저체온증이 34도 5분까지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그러는데 남은 환우들을 내려가 두고 갈 수가 없어서 그곳에서 죽겠다고 지금 고집을 부리고 있다네요. 정말 저는 삼성생명이 이렇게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을 가지고 이렇게까지 악랄하게 장난을 칠 줄 몰랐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거기서 회의가 있어가지고 저희 그 암 환우 중에 한 분이 기자분들 오신 준법감사 그 촬영 온 기자분들한테 무릎을 꿇고 애원을 했어요. 제발 내 가족이라 생각하시고 이 사실을 좀 알려달라. 어느 언론에서도 언론 플레이를 하나도 안 해주니까 제발 여러분의 형제라고 생각하고 무릎 꿇고 앉아서 울면서 절규를 했는데 결국은 그것도 방송에 나오지를 않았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너무나 처절한 인권 유린을 당하고 있고 삼성의 횡포 때문에 정말 견딜 수가 없어요. 지금도 삼성과 싸우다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죽어가는 환우들이 말도 못합니다. 옆에 있는 환우도 언제 부고장이 날라올지 몰라 가슴이 조마조마해요. 저희들을 좀 도와주세요. 기자분들, 또 여기 작가님들 아시잖아요. 사람이 심성이 어떤지. 정말 글 잘 쓰시는 분이니까 이 삼성의 횡포를 좀 알려주시고 정말 저희도 이가 갈립니다. 삼성이라면 자다가도 소름이 끼칠 정도예요. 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